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외국인 순매수세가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 번 강조해드린 것처럼 코스피, 코스닥 모두 지난 3월 10일 이후서부터 시장이 상승 출발했다고 보는데요. 실적 장세의 출발이라고 봐야 되겠죠. 특히 외국인 순매수세가 일시적이 아니라 실적 장세를 이끌어갈 주역이라는 점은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현대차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 댓글들을 보니까 카카오라든가 빅히트, 스튜디오 드래곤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죠. 이런 종목들 좀 방송을 해달라는 요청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제가 가급적이면 많이 오르는 종목보다는 사실 좀 그 눌림목에 들어왔거나 혹은 이제 구독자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그런 구간 있죠. 그런 데서 주로 제가 방송을 진행을 하는데, 여하튼 간에 이제 요청이 좀 있기 때문에 내일은 제가 카카오, 빅히트, 스튜디오 드래곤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은 6월에서 7월까지 강세 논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예전에도 우리가 말씀을 드렸죠. 지난 그 1월 11일 날 삼성전자 거래량이 9천만 주 터진 시점에서 우리가 상당 부분 매도를 했고, 그 이후서부터 이제 그 2월, 3월 정도 조정이 들어오고, 빠르면 3월, 늦어도 이제 4월서부터 이제 다시 이제 상승세로 실적 장세 전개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그 6월에서 7월까지 강세 장세가 뭐 예상이 된다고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7월 이후서부터 그게 이제 뭐 7월이 될지 6월이 될지 모르겠지만, 여하튼간에 이번 실적 장세 파동이 마무리가 되면 하반기서부터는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가장 걱정하는 게 사실 그 인플레이션이거든요. 인플레이션을 넘어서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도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 저성장 고물가가 되겠죠. 하여튼 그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그런 어떤 그 추이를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삼성전자, 현대차 전략인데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이제 그 오스틴 정전 사태가 있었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최근에 반도체, 그 차량용 반도체 지금 이제 공급 차질에 대한 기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악재가 지배하고 있죠. 뭐 굳이 따진다면 사실 그 현대차, 삼성전자보다 현대차가 지금 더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는데, 사실 그 파동의 출발은 악재가 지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잠시 후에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지만, 일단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21만 원 정도에서 진 바닥이죠. 말 그대로 진 바닥을 확인하고 이제 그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쫓아살 필요는 없겠지만, 조정 받을 때마다 지금 눌림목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전제를 하고, 눌림목 구간마다 계속해서 물량을 뭐 적극적으로, 어찌 보면 좀 공격적으로 사도 크게 무리가 없지 않나 생각됩니다. 특히 현대차 같은 경우는 대중들이 쉽게 이제 범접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죠. 이럴 때 우리는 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보자, 뭐 그런 취지에서 방송을 준비를 해봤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무리가 없습니다. 무리가 없고, 또 사실 그 장세가, 실적 장세가 이제 시작이 된다라면은 사실 그 삼성전자의 역할이 또 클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또 뭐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요번에 이제 실적 장세 파동이 과연 이제 그 어느 정도까지 이제 확장이 될 것이냐, 어느 정도까지 오를 것이냐가 가장 관건이 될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유동성 장세로 했죠. 작년 3월 19일 코로나 최저점서부터 지난 그 1월 11일까지가 유동성 장세라고 제가 이제 뭐 정의를 내렸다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 파동보다는 상당 부분 적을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로나라는 어떤 특정 상황이죠. 코로나라는 특정 상황이, 특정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유동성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또 보강이 되고 전 세계적으로 금리를 제로금리까지 낮췄죠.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악재로 인해서 매도세 상당 부분이 소멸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수급적으로 거의 뭐 완벽한 상태에 가깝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3월 19일서부터 1월 11일까지 굉장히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왔어요. 그리고 조정 이후에 그림을 보시면 1월 11일 유동성 파동 최고점 이후에 3월 9일 날이 거래소도 그렇고 코스피죠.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바닥을 확인했고 3월 10일 이후서부터 다시 이제 상승 전환이 됐거든요. 이 실적 장세인데, 이 실적 장세 파동은 이제 앞서 이제 우리가 제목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6월에서 또 파동이 좀 더 이어진다면 7월까지 실적 장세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실적 장세 이후에 조정받고 다음 파동 5파동이 전개된다면 5파동을 우리가 이제 역금융 장세라고 얘기하거든요. 역금융 장세. 자, 그래서 이제 유동성 장세, 다음에 이제 실적 장세, 다음에 역금융 장세까지 고려한다면 유동성 장세 파동이 워낙 컸기 때문에 2대, 만약에 우리 비율로 따지면 2대 1대 1 비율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여기 지금 그 좌측에 보시면은 1파동과 3파동, 5파동 비율이 나오는데요. 가장 일반적인 게 1파동 같은 경우가 1이라면 2파동, 3파동이죠. 3파동 같은 경우가 1파동에 비해서 더 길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이제 5파동은 다시 또 1이죠. 1대 2대 1. 우리가 그 엘리어트 파동 이론 보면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 절대 불가침의 세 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상승 3파동은 1파동이나 5파동에 비해서 가장 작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재해석을 한다면 3파동이 가장 신뢰도가 높고, 일반적으로 3파동이 가장 이제 그 3파동이 가장 많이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연장파라는 게 있는데 연장파도 3파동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그 유동성 장세 1파동하고 실적 장세 1파동이 동일하게 나왔다, 동일 비율로 나왔다면은 마지막 5파동이 가장 화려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이죠. 1파동이 요번에 이제 코로나 특수상 때문에 1파동이 굉장히 컸던 거죠. 삼성전자 우리가 막판에 보면은 막판에 이제 뭐 거의 한 8%까지 오르고 그랬거든요. 그 1파동이 비율이 2라면 3파동이 1, 그리고 5파동이 1, 2대 1대 1, 1, 이 비율 가능성이 높은데, 요번 파동 같은, 요번 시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형태로 2대 1대 1 비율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초보분들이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네요.
자, 그래서 하여튼 핵심은 뭐냐, 이번 실적 장세 파동은 유동성 장세 파동보다는 작다, 이렇게 요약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역금융 장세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실적 장세 이후에 이제 그 이후서부터 조정이 크게 들어올 수도 있겠고, 아니면은 말 그대로 이제 그 연착륙에 성공하면은 이제 마지막 5파동까지 나오는데, 마지막 5파동도 실적 장세 정도 비율의 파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적 장세는 이제 그 수급적으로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철저하게 이끌어 간다고 이제 보는 거죠. 1파동은 철저하게 동학개미, 개인 투자가들에 의해서 진행이 됐다면, 이번에 실적 장세 3파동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 하반기 이후에 그게 이제 7월서부터 시작이 될지 8월서부터 시작이 될지 모르겠지만, 인플레이션이 이제 그 발목을, 경기가 회복되면서 이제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금리도 지속적으로 상승되는데, 이게 이제 그 인플레이션이 이게 바로 다시 그 경기 회복하고, 경기 회복으로 같이 이제 그 비례적으로, 최소한 비례적으로 이어지면 다행인데, 경기 성장세는 좀 상당 부분 둔화가 되고 물가만 오른다면 이게 시장에 상당 부분 충격을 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저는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최악의 상태죠. 그 스태그플레이션도 우리가 염두를 해두고 이제 전략을 짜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주식하는 사람들은 사실 그 전쟁에도 대비를 하는 자세로 하는 게 이제 중요하다는 얘기들이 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우리가 뭐 수개월 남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다. 지금은 이제 공격적으로 주식을 좀 사야 될 그런 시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이제 보시는 화면은 이제 현대차 기사입니다. 4월 7일자 연합뉴스 기사가 되겠는데, 뭐 연합뉴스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대차 기사를 도배하는 게 사실 그 반도체 대란이에요. 뭐 현대차 생산을 멈추는데 대책이 없다, 뭐 그런 내용이죠. 대부분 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악재가 철저하게 지배하죠. 그런데 악재 속에서 사실 악재 속에서 바닥을 찍고 악재 속에서 오르는 주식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조셉 그랜빌 이론 핵심입니다. 악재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지 않거나 오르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현대차는 지난번에 23만원 정도가 이제 박스 하단인데 23만원에서부터 21만원대까지, 뭐 반도체 대란 때문에 빠졌죠. 21만원대까지 빠졌다가 21만원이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이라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줬는데, 21만원에서 바닥을 찍고 반도체 대란에도 불구하고 이제 상승세로 전환되는 거거든요. 굉장히 의미 있는 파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아래에 또 보니까 우리나라는 뭐 메모리 반도체는 최강이지만 시스템 반도체는 지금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에서는 뭐 좀 뒤처져 있죠. 그래도 뭐 글로벌 2위입니다.
차량용 반도체를 포함한 시스템 반도체에 대한 종합적인 국가 전략을 다시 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다. 하여튼 거의 대동소이한 그런 기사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삼성전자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그 연합뉴스 4월 7일자 기사입니다. 오늘 그 4월 7일자에 실적 발표가 됐죠. 9조 3천억이 나왔는데, 당초 제가 대략적으로 이제 그 9조는 넘을 것 같고 9조 1천억이냐 2천억이냐 그랬는데, 최근 보고서 보니까 9조 2천억까지 나왔는데, 여하튼간에 선방을 했습니다. 반도체가 부진했는데, 특히 이제 그 IM 사업부라고 하죠. 스마트폰이 살렸죠. 가전 부분, C 사업 부분은 전체적으로 capa가 좀 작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1분기 경영 실적을 잠정 집계한 결과 매출이 65조, 영업이익이 9조 3천억 선방을 했죠. 자, 1분기 스마트폰을 담당하는 모바일 부분의 예상 영업이 4조 3천억이니까 굉장히 선전을 좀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2분기서부터는 이제 오스틴 공장이 한 대략적으로 한 달 정도 그 가동이 멈췄다고 그러는데, 2분기서부터는 이제 정상, 지금은 이제 정상 가동이 한다고 봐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현대차에 비해서는 분위기는 굉장히 좋아요. 분위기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신증권 보고서 4월 6일자 보고서입니다. 제목이 이제 아직은 반도체 공급 차질 영향이 없어요. 1분기는 영향이 없죠. 당연히 1분기는 없고, 이제 2분기서부터 2분기에 이제 상당 부분 반영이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밑줄 치신 부분 보면 2021년 1분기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소폭의 생산 차질이 발생했지만 자동차 판매 실적과 주가 영향은 제한적이다. 지금 그 죄송합니다. 그 현대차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미국 시장에서 미국 시장의 사상 최대의 어떤 그 실적을 올렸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1분기 중에. 2월 달이었지. 2월 달 실적이 뭐 사상 최고, 뭐 제너시스를 포함해서 사상 최고라고 얘기를 했는데, 앞서 우리가 기사를 본 것처럼 차량용 반도체 지금 그 대란 때문에 그게 이제 주가에 이제 반영이 되는데, 저는 상당 부분 선반영됐다 봐요. 그 저희 회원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은 어때요? 21만원 바닥 찍고 지금 다시 23만원 돌파하고 첫 번째 눌림목 구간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런 데서 우리가 베팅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뭐 빅히트라든가 카카오 보세요. 주가가 바닥에서는 사고 싶지 않죠. 자꾸 올라가면 자꾸 사고 싶죠. 그게 뭐 인지상정이죠. 그런데 많이 오른 상태에서 최근의 시점에서 지금 저희는 카카오도 그렇고 빅히트도 그렇고 일부 매도를 지금 계속 고민 중에 있어요. 어떤 징후가 나오면, 시그널이 나오면 저는 당장 매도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오히려 이제 오르는 과정에서 학습화가 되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사고 싶은 거예요, 초보분들은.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오늘 그 타이틀의 그 지금 세 줄인데 맨 아랫줄 보면은 승자의 법칙은 대중들이 범접하지 못하는 그런 영역에서 탄생이 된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여하튼간에 현대차가 요번에 그 바닥을 찍고 상승세로 계속 이어진다면 악재를 먹고 자라는 거죠. 말 그대로 이제 조셉 그랜빌 표현대로 하면은 Wall of Worry, 걱정의 벽을 타고 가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향후 모멘텀 보시면 이제 아이오닉 5 굉장히 선전했죠. 올해 국내 사업 계획이 92%를 확보했죠. 첫날에. 전사적으로 처음 실시한 유럽 지역의 사전 계약도 매우 양호하고 지속적인 판매량 확보로 증설 가능성 기대감. 예전에 제가 그 도요타하고 현대차하고 비교한 게 있는데, 도요타는 하이브리드 카에 특화가 되어 있는데 아직 전기차는 경쟁력이 현대차보다 많이 떨어집니다. 지금 그 사실 내연기관 기준으로 사실 현대차와 도요타를 비교한다면 뭐 게임이 안 될 정도는 아니지만 많이 좀 그 제가 뭐 저도 자동차인지 모르겠지만 자동차 그 좋아하시는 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그 일본 차에 좀 못 따라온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그 과거고 우리가 미래를 보자는 거죠. 전기차 혹은 자율주행이라든가 혹은 수소차 이쪽 경쟁력을 본다면 제가 보기에는 현대차가 도요타를 따라잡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발판이다. 아이오닉 5가. 자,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기아차도 마찬가지 EV6 같은 경우도 뭐 같은 어떤 그 연장선상에서 해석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제너시스의 그 GV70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히트를 치고 있죠. 지금 2분기에 지금 북미에 출시 예정이고 SUV가 주요 시장이 북미에서 제네시스 SUV 라인업 완성했다는 기대감이 뭐 상당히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다. GV80 같은 경우가 굉장히 또 성공한 사례 중에 하나고, 다크호스 스타리아가 뭐 13년, 14년 만에 신차로 출시가 된다는데 신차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동차 회사들은. 자, 영업이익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이제 2조 3,950억, 이 2조 3,950억, 2조 3,950억에는 우리가 뭡니까, 충당금 2조 1,000억하고 기타 해서 한 2조 한 4천억 정도를 여기에 감안을 해야 돼요. 물론 이제 우리가 수출만 보면 굉장히 화려하죠. 2조 3천억대에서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6조 원대니까 더블 이상이 나오니까는 뭐 굉장한 것 같은데, 대략적으로 그냥 5조 정도에서 뭐 7조 정도다. 지금 이제 대신증권 같은 경우는 조금 소극적으로 잡은 것 같은데 대략 한 7조 정도로 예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선방한 거죠, 그것도. 여하튼간에 작년 최 실적이 작년 최저 실적을 기준, 최저 실적을 출발로 해서 계속해서 좋아지고, 거기다가 이제 그 전기차라든가 수소차의 어떤 그 확장성, 성장성 이런 것들도 우리가 충분히 주가에 반영을 해야 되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KTB증권 이건 또 4월 6일자 삼성전자 보고서입니다. 위기에서 빛나는 사업 경쟁력. 앞에서 뭐 기사 내용에서 다 봤죠. 비메모리 shortage, 공급 부족으로 세트업계가 생산 차질이 본격화되는데, 삼성전자는 사실 그 내재화 비율이 뭐 대단히 높죠. 자체로 만들어 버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경쟁사 대비해서 오히려 마켓 쉐어를 좀 확대할 뭐 그런 어떤 구간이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사의 파운드리, 제가 예전에 삼성전자를 한참 그 강조를 해드릴 때는 파운드리의 성장성을 보자고 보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제 2강 체제가 굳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파운드리 어떤 그 성장성에 대한 가치도 우리가 재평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영업이익 보시면 좀 놀랐습니다. 하여튼 그 2019년도 27조대를 바닥으로 2020년 작년 같은 경우 이제 한 36조, 올해 예상 영업이 뭐 50조 넘게도 나오는데요. 47조인데 47조만 나오더라도 사실 작년 대비해서 12조가 증가하는 거거든요. 이렇다면은 뭐 삼성전자가 사실 그 10만 원이 문제가 의미가 없죠. 하여튼 그 15만 원을 넘어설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에 실적 장세에서 과연 얼마나 올라갈지 뭐 같이 한번 우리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일봉 차트입니다. 지난 그 11월서부터 11월 달에 역사 고점 돌파했습니다. 그렇죠. 11월 달에 과거 역사 고점이 보통 주기는 62,800원을 기억하고 있는데 62,800원을 돌파해서 96,800원까지 갔어요. 당시 거래량이 9천만 주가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호재와 흥분이 지배했죠. 그러다가 이제 어떤 그 흥분의 정점이죠. 정점. 정점을 찍으면 96,800원이 최고점이었는데 주가가 올라가려면 10만원에도 혹은 11만원에도 12만원에 사주는 또 다른 세력이 나와야 되는데 96,800원에서 바잉 클라이맥스, 매수의 극점이죠. 더 이상 살 세력이 없는 거예요. 당시 매매 주체별 동향 보면 개인들이 1조 8천억을 사상 최대입니다. 1조 8천억을 순매수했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당연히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도 이제 그 조셉 그랜빌 이론 중에 하나인데 최악에서 사서 최고점에 파는 거예요. 대중들이 가장 팔고 싶어 할 때 악재를 은폐물 삼아서 주식을 매집해서 대중들이 가장 사고 싶어 할 때 호재를 엄폐물 삼아서 주식을 팔아먹는다, 분산한다. 이게 이제 가치, 우리가 세력 가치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충분히 조정을 받았죠. 충분히 조정받고 이제 육안으로 보더라도 충분히 상승으로 반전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단기에 뭐 몇백억, 몇천 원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좀 물려 있는다. 그런 생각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요즘에 그 구독자 수가 굉장히 정체인데요. 장이 좀 2월달, 1월달, 1월 10일 이후부터 좀 힘들었죠. 뭐 그런 영향이 아무래도 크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자, 현대차 보시면 23만원에서 대략적으로 저점을 맞췄다가 지금 3월달 들어오면서 21만원대까지, 23만원에서 23만원, 21만원까지 한 10% 정도 크게 빠졌어요. 그런데 21만원은 제가 보기에는 뭐 콘크리트 지선이라고 얘기했어요. 공교롭게 21만원에서 바닥을 확인하고 상승으로 반전되는 모습이거든요. 지금 조정, 눌림목 조정 이제 이틀째, 3일째이기 때문에 좀 물린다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매수에 들어가자. 뭐 아울러서 외국인들은 기조적으로 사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그 워낙 많이 한국물을 팔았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채워놔야 되고, 거기에 이제 기관이 조금 더 이제 가세를 해준다면 뭐 좋은 흐름, 뭐 말 그대로 실적 장세 좋은 흐름이 예상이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뭐 내용에 공감하시고 하시고 <coughs> 금전적으로 좀 여유가 있으신 분이라면 혼자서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그 매도는 굉장히 단호합니다. 그 매도 타임 한 번. 매수를 못하면 사실 기회를 잃는 거에 불과하죠. 매도를 못하면 이거는 금전적으로 굉장히 영향이 크거든요. 또 같이 공감하신다면 같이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는데요. 자, 그 내용 읽어보시고, 계좌번호, 저희 그 법인 계좌번호인데 입금하시고, 전화번호로 이제 본인 존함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인사 말씀드리고 어떻게 최적의 어떤 포트폴리오를 꾸려가야 될지 충분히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